여기 오신 지가 여러분이 아마 두 시간 됐겠는데 두 시간 전에는 굉장히 싱싱했어요. 지금은 팍 늙어버렸어 아주. 그런 줄이나 알고 계십니까? 그런데 두 시간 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. 우린. 두 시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나요? 팔십 노인이 여덟 번 성형수술한 사람 봤어요. 그 언제까지 할 거냐 그래 관 속에 들어가면서까지 한대요. 무상무강하며 이 육신은 강한 놈이 아니에요. 무력하며 힘도 없는 놈이에요. 무견하며 견고한 것이 없어요. 속규지법이라. 이 육신은 아주 빠른 속도로 썩어가고 있는 놈이에요. 빠른 속도로 썩어가고 있어요. 그걸 지금 알고 앉아있는지 모르겠어요? 불가시냐며 가히 믿을 것이 못되며 위고윤회하여 고통스럽고 고통스러워서 중병소집이야. 백 가지 병의 근원이 이 육신에 있습니다. 백병의 근본이야 이게. 병의 보따리란 말이야. 차신은 명지자의 불소라. 지혜 있는 사람이 의지할 만한 것이 못된다 그랬어요. 근데 이 고깃덩어리가 어떤 거냐? 유리그릇 같은 놈이야. 저 길가에 나가서 여러분 지나가는 버스 한번 받아봐요. 또 안 깨지나? 다 깨져버리지. 안 깨질 수가 없죠. 유리그릇 같은 놈이에요. 그 유리그릇 같이 된 놈이 어떤 거냐? 물거품 같은 놈이에요. 물거품에다 페인트를 칠을 하면 남아 나겠는가 그거예요. <laughs> 지금 여러분은 페인트 칠을 한 거예요. 물거품에.
그 희한한 얘기입니다. 그런데 물거품이란 어떤 거냐? 건드리기만 하면 깨져버리는 거예요. 지탱할 수가 없어요. 손만 대면 꺼져버리는 게 물거품이에요. 그런데 이 육신은 어떤 거냐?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. 지금 설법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뭘로 듣고 있나요? 뭘로 들어요? 이런 뭘로 듣고 있는지도 모른다니 말이 돼요, 그게? 귀로 듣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죽은 놈 뭐 알아? 귀가 있는데 왜 안 들리냐 그거요. 마음이 듣고 있다면 그 마음의 소재가 어디인고 하고 여러분은 가끔 사유할 필요가 있어요. 그 참.
아지노 옴마니 군다니 훔사바하 옴마니 군다니
나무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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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불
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는데 이래요.
나무아미타불
에, 경을 읽거나 그걸 간경이라고 그래요. 간경. 간경이라는 것은 볼간자 글경자예요. 경을 본다 그 소리예요. 경을 본다. 경을 보거나 부처님의 명호를 외워서 부지런히 염불을 하거나 부처님 말씀을 통해서 참선수행을 하거나 마음을 닦는다 그 말이죠. 참선수행하거나 밀교수행을 가져서 옴마니발메움을 외워가지고 주력을 하거나 이런 것 가운데 내가 한번 물어봅시다. 나는 아침 저녁으로 반드시 부처님의 말씀을 한 글구 나는 읽는다. 그, 그, 그게 하루의 시작이다. 부처님 말씀을 많이 읽으라는 게 아니에요. 한 구절씩 읽으라 그래요. 짤막하게. 그런 분 손 들어봐요.
그 다음에는 어떠냐? 나는 세상 없어도 아침에 일어나면 부처님의 명호를 외워서 아미타불을 부르거나 관세음보살을 부르는데 추워도 어김없이 그렇게 부른다. 그럼 손, 손 들어봐요. 나는 세상 없어도 참선을 한다. 그럼 손 들어봐요. 여기 불교신도 없다는 얘기예요. 이 많은 불교신도 가운데 그렇게 수행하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불교신도가 될 수 있나요? 이 말 듣고 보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여러분이 게으름을 얼마나 폈는가를 알 수 있잖아요? 안 되는 거예요. 이제 여러분은 대장경을 제일 가깝게 할 수 있는 게 뭐예요? 금강경이라든지 반야심경이라든지 한 거 여러분이 그걸 읽으려면 사서 읽으라고, 이 책을. 스님네가 주는 책을 읽으려고 하지 말아라고 해요. 자기 자신이 서점가에 가서 직접 책을 사서 읽으라고. 서점가에 가서 책 한 권 사서 나는 그렇게 앞으로 읽고 싶다 손 들어보세요. 지금 이 손 든 사람은 말이에요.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 이 손을 들면 소원 성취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손 들지 않는 사람은 어때요? 게을러서 되는 게 없어요. 게을러서 되는 게 없어요.
나무 아미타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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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 아미타불.
스님 법문 아 보답하리 큰 스님 자비.